개인용달을 구입하기 전에 기존의 사업자가 있는 분은 기존의 사업자와 개인용달 사업자가 합쳐지는지, 즉 종목 추가가 가능한지 확인한 후 종목 추가가 가능하면 기존의 사업자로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아 차량을 구입하면 될 것입니다. 그에 반해 개인용달 구입하기 전에 사업자가 없는 분은 영업용 넘버나 신차를 구입하기 전에 사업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영업용 넘버를 구입하고 새 차를 등록해서, 즉 화물운송 허가증과 자동차 등록증을 가지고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아 그 후에 부가세를 조기 환급하면 됩니다. 차량의 부가세를 조기 환급하는 방법은 일월에 차량을 구입하고 일월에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였으면 이월에 신고를 하고 삼월에 환급을 받고 삼월에 발급한 세금 계산서는 사월에 신고를 하고 오월에 환급을 받는 식으로 될 것입니다.